지코바라도 여러분들 하나 시킬까요? 예, 여보세요. 예, 사장님, 그 저 여기 우림필요 일 차예요. 그 아까 요교로 시켰는데 예, 그 매운맛인데 그 좀 저기 국물 좀 자작자작하게 좀 저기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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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 예, 예. 좆될 뻔했네. 와, 와, 집주소 터질 뻔했네. 와, 나 씨발 잠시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고 댓글에 인사이드만 남기신다면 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십만 명 가자! 아, 진짜 너무 배고프다. 아, 너무 배고파. 뒤질 것 같아. 와, 지린다. 아, 진짜 와, 신난다. 침 흘리는 거 보소. 와, 거의 침 흘리에 드린 모습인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치물리에가 왜 치물리에인지 아십니까? 치킨이 그게 아니야. 아, 잘 몰라. 이걸 흘려 침 흘리에. 아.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코바. 아, 아. 원래 지코바 펩시였냐? 그것도 뜬캔? 아니었는데? 원래 지코바 뜬캔 아니었는데? 아니, 이런 실수를? 그럴 줄 알고 제가 이걸 또 하나 갖고 왔죠. 펩시는 아니지, 지코바에서. 들어가겠습니다. 아. 치킨무는 역시 하나네요. 포크, 젓가락. 국물 좀 자작자작하게 달라 그랬거든요, 제가. 와! 사장님 레전드. 와, 넘쳐 흘러. 잠시만요. 이런 거 넘치는 건 괜찮아요. 좀 배달기사가 좀 빡친 것 같긴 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국물을 많이 주셨어. 와, 배달기사가 존나 빡친 거야. <laughs> 빨리 갖다 주고 퇴근해야 되겠다. 지금 또 열한 시여가지고. 와, 사장님 국물. 와, 보이나 이거? 국물이 염들 미쳤어. 이거 봐, 보여? 국물 자작자작하게 달라니까는 정말 많이 주셨네. 자, 근데 치킨무가 또 이제 국물이 또 하나니까는 또 이제 별로거든요. 치킨무를 제가 네 개를 더 추가시켰습니다. 요렇게 되면은 거의 지코바에서 어, 이 새끼는 치킨무 광고를 줘야 되겠다. 내가 하면 그럴 것 같거든요. 거의 치킨무 광고를 줘야 되겠다. 그런 가게를 또 <laughs> 하나 둘 셋 얍! <laughs> 죄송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와, 편안. 닭도리탕은 아닌데, 그러니까 두루치기도 아닌, 그러니까 그런 정도. 뭔 말인지 알죠? 엎을까봐 불안하다고요? 아니, 안 불안해요. 뭐 이걸 먹기 전에 여러분들. 음. 와, 치킨무 국물. 나의 진짜 현란한 이 손운동에 의해 치킨무가 꼼짝 못하는 거죠. 아, 여기다 이거 다 호호부네. 음. 자, 그럼 여러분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사장님이 숟가락을 내가 갖고 온 이유가 뭐냐면은 진짜로 진짜 사장님께서 국물을 와, 거의 멀고, 이거는 거의 김치찌개야. 거의 김치찜 정도. 김치찜인데 김치찜은 아닌 그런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죠? 이거 와, 흘러내리는 거 봐봐. 이거야. 이게 이, 이거거든요. 이 지코바는. 아, 좋았어. 깨도 많이 넣어주셨네. 자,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와, 존나 짠, 존나 짠데 존나 맛있어. 음, 떡은 이도류. 음, 와, 근데 사장님께서 떡을 좀 조금만 주셨네. 국물 많이 달라니까는. 와, 존나 맛있네. 한번 여러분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요? 여기 이거 이거 멀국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죠? 이 엑기스 수명 단축이 아니라 이거는 일단 일 일, 일 일짜리입니다. 이거 일 일짜리예요. 이거 한 입에 일 일. 나는 정말 방송을 위해 먹어볼게요. 방금 여러분들 잠깐 어디 갔다 왔어요. 여러분들. 방금 제가 지옥을 갔다 왔는데 갔다 오기만 한 거니까는. 와, smells good인데 이거? 맛있는데? 좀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보시면은 떡이 몇 개 정도 있어요. 네다섯 개는 있는데, 자 여기서 떡을 빼시는 분이 있어요. 떡을 빼는 거는 진짜 못 먹는 거야. 자, 일단 이거를 좀 이제 치킨을 좀 덜어야 되기 때문에. 와, 깔끔 써네. 치킨을 좀 덜겠습니다. 내일도 먹고, 이게 그러니까 아침 점심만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잘하면 저녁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또 덜을 때 진짜 이게 모르시고 떡도 넣으신 분 있는데 그 떡은 넣으면 안 돼요. 떡은 저 아무리 전자레인지 데워도 떡은 저기 이미 굳어버리기 때문에 떡은 넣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 크나큰 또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 음, 떡은 진짜 여러분들 넣으시면 안 됩니다. 자, 치킨무랑 떡이랑, 하, 이거 봐 얼마나 좀 든든하냐. 이렇게는 먹어줘야지 든든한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떡이랑 치킨무랑 밥이랑 치킨이랑 이거 이게 바로 이게 치밥이지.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한입 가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먹고 김자반 볶음. 와, 이거는 진짜 내가 안 넣는데. 별빛이 내린다. 거의 어, 대부분 사람들은 눈꽃치즈를 넣는데 짭겸은 김자반 볶음 넣어버리는. 이거에다가 참기름까지. 와, 이 참기름이랑 살짝 비벼가지고. 저? 와, 이거 매운맛인데. 음, 애기 지코바, 에코바가 됐어. 와, 이게 지금 국물이 없어요. 아, 진짜 드롱아래요. 이거 정말 음식하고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국물이 없어졌어요. 밥이랑 떡이 흡수했어. 그래야 국물이 없는 거예요. 이건 저 조금만 넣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와, 제가 매일 얘기하죠. 명언인데 비주얼은 나쁘되 맛은 나쁘지 말라. 떡이랑 치킨무랑 치킨. 음. 음. 원샷 가겠습니다. 원샷. 원샷 시원하게 한번 가겠습니다. 시원하게 한번. 원샷 가면 인정? 자, 원샷 가면 인정합니까, 여러분들? 자, 갑니다. 자, 쓰리, 투. 아, 구독자 못 마신다. 만약에 이거, 아, 잠시만요. 만약에 이거 내가 못 마신다. 구독자 오만 명 못 찍는 거야. 오케이? 구독자 오만 명. 아! 아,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